안녕하세요, 워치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연말이라서 바빴던 점도 있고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갖느라 업데이트가 늦어졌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신제품 리뷰는 아니고 가지고 있던 시계를 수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몇 년 전에 리뷰를 했었던 로러스 루미브라이트 필드워치가 그 주인공입니다. 일단 이 시계는 간간히 잘 쓰고 있었는데 한번 땅에 떨어뜨린 이유인지 데이트 캘린더의 정렬이 어긋나기 시작했죠. 어, 보는 바와 같이 데이 데이트의 수평이 어긋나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돌려도 제자리를 찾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냥 포기하고 착용하려고 했는데 자꾸 눈에 거슬려서 언젠가는 고쳐봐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올해 구월에 동일한 쿼츠 무브먼트를 구입했습니다. 장착된 무브먼트와 동일한 하토리 엡손 티엠아이 브이제이 삼십삼 모델이죠. 어, 단 브이제이 삼십삼 비밖에 재고가 없었는데 차이점은 유일히 영문과 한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어, 배송비를 포함해서 십이 달러 정도에 구입했네요. 이베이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 십 달러 전후로 구입이 가능할 겁니다. 어, 사실 무브먼트 교체야 전에도 시도해 본 적이 있는데 매번 핸즈를 다시 끼우는 작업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자신감이 없기는 했죠. 어, 그래도 교체에는 성공을 했는데 투박한 결과이긴 하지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었는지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계의 밴드를 분리합니다. 나토 밴드라서 수월하게 분리할 수가 있죠. 그리고 후면에 케이스 백을 돌려서 오픈합니다. 케이스 백을 열면 무브먼트가 보이고 용두를 뽑아서 시계를 멈춰주죠. 다음으로 무브먼트 홀더를 분리합니다. 어, 다음은 용두를 빼야 하는데 이 쿼츠 무브먼트는 사이드 끝에 바로 위치해서 탈착이 수월하네요. 쿼츠 모델마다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정보를 얻고서 진행해야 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어, 버튼을 누르면서 용두를 잡아당기면 바로 빠지는데 독특하게 용두가 빠지니까 작동이 되네요. 일단 케이스에서 다이얼을 뺄 수가 있으며 버튼 셀 전지도 분리시켜줍니다. 어, 다음에는 핸즈를 전용 공구로 분리할 수가 있는데 스크래치 같은 것은 신경 안 쓰고 그냥 초침과 분침을 한 번에 뽑았습니다. 제가 성격이 좀 급한 편이죠. 시침이 다이얼 표면에 상당히 밀착된 상태라서 공구로 빠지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더 얇은 칼날로 들어올려서 뺐습니다. 영상으로 담진 못했네요. 핸즈를 다 빼고 나면 무브먼트와 다이얼 판을 분리할 수가 있는데 두 개의 홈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잡아당기면 쉽게 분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 구입한 무브먼트와 비교해보면 같은 구조의 요일 문자만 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어, 그럼 새 무브먼트로 교체하여 보겠습니다. 역순으로 무브먼트를 다이얼 판에 다시 끼워주고 시분초의 순서로 핸들을 장착하면 되죠. 일단 열두 시 방향으로 정렬하여 공구로 살짝 가볍게 눌러줍니다. 강하게 누를 경우에는 핸즈가 찌그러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어, 장착 후에 용두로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봤고 이상은 없네요. 초침은 몇 번 실패했던 경험이 많아서 영상으로 담진 않고 집중을 해서 끼웠습니다. 어, 다음은 버튼셀 전지를 다시 끼워주고 작동 여부를 확인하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무사히 왔네요. 어, 그 다음은 같이 동봉된 용심의 교체인데 사실 기존 무브먼트의 용심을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새 무브먼트에 맞는 용심으로 교체를 해봤습니다. 기존 무브먼트의 용심과 용두를 분리한 후에 두 개의 용심 길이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새 용심의 끝자락을 잘라내어 같게 만들어줘야 하죠. 네임펜으로 표시를 해주고 이렇게 생긴 도구로 과감하게 잘라줍니다. 문제는 커팅 시에 나사산이 살짝 찌그러져서 그런지 나중에 용두를 끼울 때 애를 먹게 되었죠. 영상에는 없는데 사포로 끝을 조금 갈고 나서 용두를 돌렸더니 들어가더라고요. 일단 용두를 끼우고 무브먼트와 연결한 후에 조작을 확인해 봤습니다. 어, 그리고 용두를 뺀 다음에 케이스에 넣고서 다시 끼워준 후에 케이스백을 돌려주면 작업 완료입니다. 어, 궁금해서 데이데이트 캘린더 쿼츠를 분리해서 살펴봤는데 상당히 얇은 필름에 플라스틱 휠이 붙어 있어서 돌아가는 구조더라고요. 보기보다 충격에 약해 보였고 일상 속에서 용두 조작을 무리하게 해도 쉽게 고장날 수 있어 보였습니다. 아무튼 저렴하게 무브먼트를 직접 구입해서 교체에 성공은 했는데 이것도 저가 쿼츠 시계니까 가능하지 조금만 비싼 시계였다면 엄두도 못 냈을 것 같네요. 가격과 관계없이 애착을 갖는 시계라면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직접 하는 과정에서 핸즈와 다이얼의 손상도 좀 생기고 여러모로 백 퍼센트 만족할 만한 결과는 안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고 내년에도 다양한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